다음 종목은요.
네.
사이즈 업님의 POSCO홀딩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차전지 대표 종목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래도 다행인 게 평단가가 삼십구만 원, 십 퍼센트 다 잘 오르는데 왜 이 녀석만 부-, 지지부진하나요?
어, 아니 그래도 이전에 그 위에 가격대에서 어, 지금 정말 안타깝게 물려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반면에 이분은 최근에 들어가신 모양이네요.
속상합니다. 네. 그럼요. 네. 그쵸. 그래서 속상한 마음은 이해가 충분히 되지만 이 종목 얼마든지 좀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 의견을 듣고 싶으실 것 같아요.
예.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바로 한번 진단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도와주시죠.
네, 어, POSCO홀딩스 참, 이, 어, 이거 지금 들고 계시는 분들은 참 답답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지금 신규 매수를 들어가셨는데 다행히 이제 지금 뭐 손실이 얼마 되진 않아요. 어, 근데 신규 매수를 지금 상황에서 포스코홀딩스를 꼭 골라야 됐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 점수를 좀 많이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같은 이런 시기에 이런 철강 업종, 특히 그 철강 업종의 어, 뭐, 그 대장주, 제일 무거운 종목이기도 하고, 이제 포스코홀딩스를 들어가셨는데, 지금 철강과 관련해 가지고, 예, 여러 가지 것들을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첫 번째로 철강이 일단 수요가 커져야 되겠죠. 수요가 커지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철강 많이 쓰이는 데가 어디냐면 결국에는 이제 건설 쪽 아니겠습니까? 근데 건설 쪽이 지금 뭐 우리나라 국내 경기도 부진하고 전체 글로벌 지금 경기라는 것이, 어, 건설 경기라는 것이 지금 그렇게 활발하지 않은 상태죠. 중동 쪽도 마찬가지고요. 에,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철강 업종을 둘러싼 그런 이제 산업 환경 자체가 지금 상황에서는 굉장히 불리하다. 두 번째는 이제 포스코홀딩스를 어, 지금 뭐 리튬이라든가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차전지 쪽의 성장성을 보자 하는 얘기도 있지만, 사실 지금 시장에서 포스코홀딩스를 투자하는 사람들, 특히 이제 메이저 투자자들이 포스코홀딩스를 이차전지 쪽을 보고 투자를 하냐면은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차전지 쪽 모멘텀은, 예, 포스코홀딩스의 주가를 끌이기에, 끌어올리기에는 좀 모자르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경쟁 이슈죠. 포스코홀딩스의 철강 가격과 중국산 철강 가격이, 어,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우리나라 철강 가격은, 어, 정상적인 가격인데 중국산에 비하면은 굉장히 비싼 편이죠. 만약에 미국이 중국산 철강에 대해 가지고 관세를 매기게 된다면은 어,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중국산 철강이 우리나라 쪽으로 또 많이 들어와 버리겠죠. 그러면 포스코홀딩스의 실적에 도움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우려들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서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는 현재 상황에서는 기대감보다는 상당히 좀, 어, 그런 어떤 걱정 섞인 목소리들이 더 많이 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포스코홀딩스를 투자 종목으로 잡기에는, 어, 조금 이제, 어, 적절치 않다. 조금 더 뭔가 상황이 좀 개선돼야 된다. 뭔가 철강 수요도 늘어나야 되고, 특히 이제 중국 쪽의 철강과 관련된 중국 정부에서의 어떤 규제라든가 그런 움직임들이 좀 있어야 됩니다. 어, 단지 이제, 어, 지금 주가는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난번에 뭐 칠십육만 원당 올라갔다가 지금 뭐 삼십팔만 원까지 빠졌으니까 뭐 칠십, 팔십 퍼센트 빠졌죠. 어, 바닥은 잡은 것 같지만 바닥을 탈출해서 올라가기에는 좀, 에, 단기적으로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다행히 지금 이제 그 우리 시청자분들 분께서는 뭐 얼마 뭐 손실이 크지 않아요. 뭐 충분히 뭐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한 사십만 원대까지는, 육십일 선까지는 올라갈 걸로 보고요. 어, 제 생각에는 이 종목은 일단 한 사십만 원대, 어, 뭐 매수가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일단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시고 나중에 조금 더 철강업종 관련해 가지고 어, 뭔가 모멘텀이 붙든지 아니면 지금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올라오고 있으니까 어, 거기에 편승해 가지고 만약에 포스코홀딩스가 우-, 그 올라간 느낌, 그건 뭐냐면 백이십일 선 돌파가 돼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걸 확인하고 오히려 매수를 한다든지, 예, 그게 좋겠고, 어, 그렇다 할지라도 저는 포스코홀딩스보다는 뭐 이차전지 쪽에는 다른 종목을 고르겠지만 어쨌든 포스코홀딩스를 굳이, 어, 투자를 하시겠다면 그런 식의 투자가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 지금 이제 그 상담 요청하신 분 외에도 지금 포스코홀딩스를 저 위에서 지금 물리신 분도 계실 거예요. 칠십만 원, 뭐 육십오만 원 이런 데서 물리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십만 원대까지 포스코홀딩스가 좀 올라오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어, 비중을 좀 줄여가지고 다른 종목으로, 어, 일정 부분은 좀 비중을 좀 넣으시는 게, 그게 계좌 전체의, 어, 어떤 이제 손실을 좀 회복하는데 더 도움이 될 걸로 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포스코홀딩스가, 어, 시장의 중심에 서기에는, 어, 좀 모자란 부분이 많기 때문에 투자는 좀 더 기다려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차전지 종목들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포스코홀딩스가 내 계좌에 없더라도 이 종목이 어떤 향후에 주가 상승세를 보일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고점 부분과 비교를 해봤을 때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빠진 상황이지만 아직 백 퍼센트 바닥 더 뚫리지 않을 가능성은 없다라는 얘기는 내려주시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기수 전문가의 의견으로는 이차전지 내에서 다른 종목이 더 괜찮다라고 보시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평단가 이상으로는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조금 더 기다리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